탈모의 원인, 좋은 음식 및 생활습관, 그리고 효과적인 치료 방법. 1. 탈모란 무엇인가? 탈모란 머리카락이 빠지는 현상을 의미하며 일반적으로 하루 5만 100가닥 정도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은 정상적인 범위에 속합니다. 그러나 일정 수준 이상으로 머리카락이 빠지고 새로운 머리가 자라지 않으면 탈모가 진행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탈모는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발생할 수 있으며 원인과 유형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2. 탈모의 원인. 탈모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며 유전적 요인, 호르몬 변화, 생활습관, 영양 부족 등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1. 유전적 요인. 가장 흔한 탈모 유형은 안드로겐성 탈모로 가족력이 있는 경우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남성형 탈모는 이마와 정수리 부분에서 시작되어 점차 넓어지는 형태로 진행되며 여성형 탈모는 전체적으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2. 호르몬 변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DHT로 변환되면서 모낭을 위축시키고 이로 인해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고 빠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여성의 경우 출산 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일시적인 탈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스트레스. 과도한 스트레스는 모발 성장 주기를 교란시키고 자율신경계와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형 탈모는 면역체계 이상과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4. 영양 부족. 모발 성장을 돕는 단백질, 철분, 아연, 비타민 B군 등의 영양소가 부족하면 탈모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급격하게 진행하거나 영양 불균형이 심할 경우 탈모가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5. 잘못된 생활 습관. 탈모를 유발하는 생활 습관으로는 잦은 염색과 파마, 지나치게 뜨거운 바람으로 드라이기를 사용하는 것, 머리를 자주 세게 묶는 것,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두피 건강을 해치고 모근을 약하게 만들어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3. 탈모 예방과 개선에 좋은 음식. 탈모를 예방하고 개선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영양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탈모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음식들입니다. 1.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모발의 주성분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달걀, 닭가슴살, 연어, 두부 및 콩류와 같은 식품이 도움이 됩니다. 2. 철분이 풍부한 음식. 철분은 모낭에 산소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며 부족하면 탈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시금치, 붉은 고기, 조개류 등의 음식이 철분을 보충하는 데 좋습니다. 3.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오메가-3 지방산은 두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어, 고등어, 호두, 아몬드 등의 식품이 이에 해당됩니다. 4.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 비타민 E는 두피 보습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당근과 고구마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B군은 모발 성장에 도움을 주며 현미와 바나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C는 철분 흡수를 촉진하고 오렌지와 키위에 풍부합니다. 비타민 D는 모낭 성장에 도움이 되며 달걀 노른자와 버섯이 좋은 공급원입니다. 5. 아연과 셀레늄이 풍부한 음식. 꿀, 견과류, 닭고기, 브라질너트에는 아연과 셀레늄이 풍부하여 모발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4. 탈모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1. 두피 건강 유지. 하루 한 번 부드러운 샴푸를 사용하여 머리를 감고 두피 마사지를 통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두피에 자극이 적은 천연 성분이 함유된 샴푸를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너무 잦은 샴푸는 오히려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2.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명상, 요가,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3. 건강한 생활 습관. 흡연과 과음을 줄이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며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5. 탈모 치료 방법. 1. 약물 치료. 약물 치료로는 미녹시딜, 미나크시딜, 피나스테리드 FINASTERID, 프로페시아, 두타스테리드 DUTASTERID, 아보다트 등이 있으며 각각의 약물은 혈관 확장을 유도하거나 DHT 생성을 억제하여 탈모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2. 메조테라피 및 PRP 치료. 두피의 영양 성분 및 성장 인자를 직접 주입하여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치료법으로 최근 주목받고 있는 방법입니다. 3. 모발 이식. 탈모 부위에 직접 모낭을 이식하는 수술적 방법으로 효과가 확실하지만 비용이 높은 편입니다. 4. 레이저 치료. 저출력 레이저를 이용하여 모낭을 자극하고 혈류를 개선하여 모발 성장을 돕는 치료법입니다. 6. 결론. 탈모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예방을 위해서는 올바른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이미 탈모가 진행 중이라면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탈모를 예방하고 건강한 두피와 모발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관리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